안녕하세요. 인천대학교 학생지원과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학년도 이 학기 근로장학생 기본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교내 봉사장학생과 국가근로장학생의 개념을 소개하고 맡게 되는 담당 업무와 기본수칙, 그리고 근로장학생들의 후기를 보여드리는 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교내 봉사장학생과 국가근로장학생의 차이입니다. 먼저 교내 봉사장학금은 교내의 부서에서 근무하며 그에 해당하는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우리 대학의 예산을 사용하는 우리 대학의 장학제도로 사회 및 직업체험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한국장학재단 국가장학금 신청자에 한하여 선발하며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의 모집 공고에 직접 지원 신청하는 방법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장학금액은 시간당 구천육백이십 원이며 활동 이월 십오일 전후로 지급됩니다. 근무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구일까지입니다. 최대 근무시간은 일일 여덟 시간, 일주 제한 없음, 일 개월 팔십 시간, 한 학기 사백팔십 시간이며 사 개월 봉사장학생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삼백이십 시간 내에서 근무 가능합니다. 다음은 국가근로장학금에 대한 내용입니다. 국가근로장학금은 교내외 기관에서 근로하며 그에 해당하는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한국장학재단 장학사업이며 저소득층 대학생에게 근로기회를 제공하고 생활비 장학금을 지급함으로써 안정적인 학업 여건을 조성하고 취업 역량을 제고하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발 조건은 한국장학재단 국가근로장학금 신청자이자 학자금 지원 구간 사 구간 이내이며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의 모집 공고에 직접 지원 신청하거나 한국장학재단 희망근로지 신청으로 지원 가능합니다. 장학금액은 교내 근로의 경우 시간당 구천육백이십 원이며 교외 근로는 시간당 만 천백오십 원입니다. 장학금은 활동 이월 십오일 전후로 지급됩니다.
근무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오일까지입니다. 최대 근무시간은 일일 여덟 시간, 일주 스무 시간, 일 개월 제한 없음, 한 학기 사백 시간이며 방학기간에 한해 일주 최대 근무시간은 사십 시간으로 운영됩니다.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근무 장소의 경우 교내 봉사 장학금은 교내 근무, 국가 근로장학금은 교내외 근무가 가능합니다. 예산의 경우 교내 봉사 장학금은 우리 대학 예산, 국가근로장학금은 한국장학재단과 우리 대학 예산을 모두 사용합니다. 선발 조건의 경우 교내 봉사 장학금은 국가장학금 신청자이지만 국가근로장학금은 국가근로장학금 신청자이면서 학자금 지원구간 사 구간 이내입니다. 지원 방법, 장학금액에도 차이가 있으며 근무기간의 경우에도 교내 봉사 장학금은 이월 이십구일까지이지만 국가근로장학금은 이월 십오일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최대 근무시간에서도 교내 봉사 장학금은 일주일에 대한 제한시간이 없지만 국가근로장학금은 일 개월에 대한 제한시간이 없습니다. 차이점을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근로장학생의 담당 업무에 대한 내용입니다. 근로장학생은 학업 성취도 향상, 취업 역량 제고, 참된 봉사 경험 등 여러 이점을 얻을 수 있는 업무입니다. 디자인 업무나 사무 업무, 외국인 응대 업무 등 전공과 연계하여 학업 성취도의 향상이 가능한 업무이며 행사 기획이나 사업 분석, 마케팅 업무 등 다양한 직업 체험을 통해 사회 적응력 및 취업 역량을 제고할 수 있는 업무입니다. 또 타 학생들의 이용 편의를 도모하고 대학 만족도 향상을 도모하는 등 근로활동을 통해 참된 봉사의 의미를 가질 수 있는 업무입니다. 세 번째는 근로장학생이 지켜야 하는 기본 수칙입니다. 먼저 정해진 출퇴근 시간을 반드시 지키고 특별한 일이 생긴 경우 사전에 연락해야 합니다. 사무실 내의 직원들과 사무실로 들어오는 모든 분들에게 친절히 인사하고 근로시간에 게임, 영상 시청, 취침 등의 행위를 금합니다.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하고 솔선수범하는 태도로 근무해야 하며 규정을 준수하고 예의 바른 태도로 근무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근로장학생들의 생생한 후기를 읽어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간관리 능력과 책임감을 기를 수 있었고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었다는 디에이치 학생의 후기, 공강 시간을 활용하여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었다는 에이치제이 학생의 후기, 우리 대학 장학제도를 알아가고 업무를 담당하며 책임감을 갖고 일할 수 있었다는 와이비 학생의 후기, 사회생활을 체험하고 다양한 내적 성장이 가능했다는 와이제이 학생의 후기, 행정 업무에 대한 경험을 할 수 있었다는 에이치더블유 학생의 후기, 디자인 업무를 하며 고객의 요구를 이해하고 소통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었다는 디유 학생의 후기, 사무행정 업무 과정 보조를 통해 업무 흐름을 배울 수 있었다는 씨엠 학생의 후기, 공공기관에서의 업무 처리 방식과 민원 업무에 대해서 경험할 수 있었다는 와이제이 학생의 후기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생생 후기를 통해 근로장학생들은 업무를 하며 많은 이점과 좋은 경험을 얻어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이 학기 근로장학생 여러분들, 한 학기 동안 의미 있는 경험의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인천대학교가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